안녕하세요. 침대매트팀 문동민입니다. 오늘은 지속 가능한 포시즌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속 가능이란 얘기 들으면 떠오르는 단어가 뭐 이에스지 경영, 친환경 뭐 이런 단어들 떠오르실 텐데요. 그것도 당연히 중요하고 오늘은 소비자, 즉 타겟에 대한 생각을 조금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한샘의 홈 furnishing 사업은 현재 소비시장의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밀레니얼 세대를 타겟으로 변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갑자기 빠르고 이렇게 나이스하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조금씩 저희가 변화해 나갈 계획이고요. 포시즌이 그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밀레니얼 타겟들은 좀 새로운 특징들이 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어, 상품을 구매하고 소비를 할 때 밀레니얼 타겟은 상품의 어떤 특별한 이야기가 담겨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소비가 합리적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자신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과 맞닿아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그 기업이나 상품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가가 주된 가치관입니다. 이번 포시즌의 변화는 선한 영향력에 대한 이야기고요. 어, 이에스지나 환경의 변화 측면에서 지구를 지키는 작은 영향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에스지가 우수한 제품을 구매할 의향이 있는가? 라고 실제로 물어봤는데요. 한 오 퍼센트 정도 비싸다라고 하면 고객님의 대부분이 구매할 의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실제 예시로 하나 보면 이 무라벨 생수 혹시 아시나요? 실제로 무라벨 생수가 출시되고 나서 어, 판매율은 천육백 퍼센트 정도가 증가를 폭발적으로 했고요. 그 구매자들의 대부분이 삼, 사십 대 밀레니얼 타겟이었어요. 그만큼 기업과 상품의 선한 영향력이 그들의 구매 요인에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샘의 포시즌은 어, 거창하진 않지만 작은 부분부터 실천을 해보려고 하고요. 그런 노력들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포시즌의 변화 도대체 어떻게 뭘 바꾸길래 그러냐? 포시즌의 큰 변화는 첫 번째 스텝으로 포장재, 포장 과정의 변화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은 폐식용유 등으로 만든 친환경 원료를 사용해서 비닐을 만들게 되고요. 그 비닐 포장을 한 채로 이중 파우치에 포장해서 배송하고 그리고 파우치를 수거해서 다시 재사용하게 될 거예요. 그 중에서 이중 가방, 이 파우치는 현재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이중 포장 파우치는 다른 매트리스 기업에서 전혀 사용하고 있지 않아요. 어, 그들은 어, 제품 가격이 싼 비닐을 이중, 삼중으로 포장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포시즌은 비닐 포장을 한 겹만 하고 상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중 파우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걸 수거해서 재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잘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비닐마저도 바꿔버리겠다. 그래서 이번에는 비닐마저도 친환경 포장재로 변경을 하려고 해요. 이 친환경 포장재는 정확히는 탄 생산 시에 탄소를 저감하는 새로운 포장재고요. 보시면 폐식용유, 팜유 이런 원료를 사용해서 탄소 배출량을 최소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지오센트릭하고 협업을 했고요. 이들의 우수한 renewable 원료를 공급받아서 비닐 포장재를 제작을 하게 됩니다. 일반 비닐 같은 경우는 석유를 백 퍼센트 완전히 다 사용을 하고 있고요. 포시즌은 절반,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 renewable 원료를 사용해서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탄소 저감되는 비율은 전체로 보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탄소 저감되는 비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정말 많죠. 이렇게 해서 포시즌, 한샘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고 있고요. 영업사원들이 많이 물어봐요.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생분해 비닐이나 산화생분해 쓰지 그랬어요 라고 하는데요. 케이에스 기준에 따르면 생분해 비닐은 오십팔 도 이상의 환경, 그리고 피에이치 농도 칠, 그리고 밀폐되어 있어야 되고 거기서 사십오 일 동안 칠십 퍼센트가 분해되면 생분해 비닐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런 환경이 국내에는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요. 특히나 산화생분해 비닐은 더 심해요. 산화생분해는 생분해랑 같아요. 다만 이 앞단에 보시면 빛이나 열에 의해서 미세 플라스틱으로 변화되는 과정이 좀 추가가 돼요. 그래서 미세 플라스틱으로 변화되고 나면 생분해 비닐하고 과정이 그냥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환경에는 어떻죠? 그냥 미세 플라스틱으로 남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환경적으로 보면 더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포시즌의 작지만 큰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소비자 출고는 구월 오일 배송되는 고객님들부터 이 포장재가 적용이 될 거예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매장에서 셀링으로 활용하기는 아직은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앞으로 한샘 그리고 포시즌의 브랜드 이미지를 변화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앞으로 다양한 변화 또 만들고 있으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바랄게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